안녕하세요. MakeInsights입니다. 미국 자동차 시장에서 흥미로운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친환경차 전체는 성장하고 있지만 그 성장을 이끄는 주역이 바뀌었습니다. 미국 에너지 정보국의 워즈 인텔리전스 분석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친환경차 점유율은 이십이 퍼센트를 기록해 작년 동기 십팔 퍼센트보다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이 성장의 주인공은 순수 전기차가 아닌 하이브리드 자동차였습니다. 놀랍게도 순수 전기차는 침체 상태에 빠졌습니다. 혼다 프롤로그, 쉐보레 이쿼녹스, 테슬라 모델 Y 등 기존 강자들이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고 폭스바겐 아이디사나 토요타 비지사엑스 같은 신규 모델들도 이를 완전히 상쇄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기차 부진의 원인은 두 가지로 분석됩니다. 첫째는 가격 문제입니다. 전기차 평균 거래 가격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오만 오천오백 달러에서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만 구천이백 달러로 상승한 반면 전체 신차 평균 가격은 같은 기간 사만 구천칠백 달러에서 사만 칠천오백 달러로 오히려 하락했습니다. 가격 격차가 더욱 벌어진 것입니다. 둘째는 모델 부족입니다. 자동차 제조사들이 시장 위축을 우려해 전기차 신모델 출시를 연기하면서 소비자들이 선택할 수 있는 매력적인 모델이 줄어들었습니다. 반면 하이브리드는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충전 인프라 걱정 없이 연비 효율성을 누릴 수 있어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흥미롭게도 고급차 시장에서는 전기차가 여전히 강세를 보이며 이십삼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어 시장 분화 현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전기차 시장 회복은 더욱 어려워질 전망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전기차 및 청정에너지 인센티브를 대폭 축소하는 예산안을 추진하고 있어 당분간 하이브리드 중심의 친환경차 시장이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